다음 주도 폭염 아니면 폭우. 도대체 왜 이렇게 더운 걸까요? 지금 한반도 상공엔 두 개의 고기압이 이불처럼 덮고 있습니다. 5km 상공엔 북태평양 고기압, 10km 위엔 티베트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죠. 이중 고기압, 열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계속 쌓입니다. 게다가 남동풍이 소백산맥을 넘으며 더 뜨거워져 서쪽 지방으로 밀려옵니다. 서울이 부산보다 더 더운 이유, 바로 펜 효과 때문입니다. 기상청 예보분석관. 소백산맥을 넘는 펜 효과가 서쪽 지역의 기온을 더 높이는 효과가 됩니다. 티베트와 북태평양 고기압이 강한 상태라 폭염은 계속될 전망. 다음 주 중반엔 북태평양 고기압이 약해지며 폭우 가능성도 커집니다. 비가 와도 잠깐뿐 폭염특보 수준의 더위는 계속됩니다. 이제 여름은 계절이 아니라 재난입니다. 기후변화, 더는 남의 일이 아닙니다.